나 결혼해.
오빠는 결혼을 하시고 저는 에? 결혼이요? 아, 누구랑요?
이 빌딩 주인이랑. 이 정도는 빙산의 일각이야. 이런 거 한 10개는 더 있을걸. 프랜차이즈 사업도 몇 개 있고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제 양말 그런 구질구질한 거 더 이상 필요 없다는 거.
난 좀 이상해요, 오빠. 오빠가 결혼할 여자가 어떤 여잔지, 성격이 어떤지, 어떻게 생겼는지, 뭐 어떨 때 사랑스러운지 그런 건 하나도 얘기 안 하고 왜 돈만 얘기해요? 사랑해요, 그 여자?
이거 네 돈이야. 그 어렵게 모았을 텐데 선뜻 내주고 그 마음만은 기억할게. 고맙다. 사랑하냐고? 잘 모르겠다 솔직히. 근데 그게 중요하니? 당장 돈 300이 없어서 네 통장에서 꺼내게 만드는 지금보단 행복하긴 할 것 같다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, 오빠. 오빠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. 나도 행복했어요. 오빠 차 사주려고 알바하면서 2, 300만 원 모을 때.
많이 먹어. 그동안 고생한 거 고마워서 사는 거야.
네.